예수 잘 믿고 전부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거가 너무 기쁜데 만날 기회들이 없어서 만약에 우리가 뉴욕을 갔는데 저기 우리 조카 조셉이 거기 어디 있다고 그래도 누가 누군지 모르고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사람들이 되면 우리가 미국에 같이 살면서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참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한 자리에 모여서 우리가 누구고 누구의 자손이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디에 살고 있는지 이름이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고 있어서 같은 자리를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는 이제 나도 나이가 nine이야. 벌써 nine이 다 됐는데 내가 또 가면은 모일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아버지의 자손이 열 명이야. 열 명인데 제일 큰 언니의 딸, 큰 언니의 집이 어디서 살았냐 하면은 오레곤에서 살았어. 큰 언니가 마지막 돌아가실 때 ninety, what age was you? ninety, ninety-two, I, I can't remember exactly, but uh, my oldest sister, she was in uh, Oregon with uh, um, my uh, you, uh, 미경이's house. 그래서 미경이네 집에서 이렇게 살다 돌아가셨거든. 그때 미경이 엄마랑 미경이 아빠가 저 닥터 오카모토야. 그랬는데 그렇게 할머니, 우리 큰언니를 잘 돌보다가 우리 큰언니가 그 집에서 돌아가셨어. 그래서 내가 그때 갔거든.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모이니까 이런 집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냐면은 우리 둘째, 셋째 언니가 있어. 셋째 언니가 손들어. <laughs> 셋째 언니가 또 임금자 우리 언니야. 근데 우리 언니가 또 임금자 그 집의 아들이 옥창, 옥창영 장로님의 아들이 옥일권 장로님이야.
어, 장로님이야?
이 집도 장로님인데 시카고에서 우리 민병관 장로님네랑 같이 교회를 봉사하고 있어서 요번에 이렇게 또 여기 왔어요.
응.
셋째 언니네가. 그 다음에 우리 넷째 언니네 손들어.
손 들어.
넷째 손 들어.
나는 일 점 오.
넷째 언니네가 우리 언니가 저기 대전에 포도밭을 하면서 그렇게 잘 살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래도 우리 넷째 언니네가 저기 수석이 또 태석이 저 해숙이 또 영, 명숙이 또 왕석이 이렇게 오남매를 둬서 내가 거기를 많이 갔는데, 우리 정성규 우리 형부가 우리만 가면은 얼마나 좋아하는지 나를 그 집에다 데려다 놓고 그 포도밭이 우리 이름으로 돼 있었어.
명숙이, 응, 왕숙이.
여기 미국 오고 그럴 때. 그래서 우리 언니가 맨날 야, 너 미국 가면은 내가 이, 지, 이 포도밭에 십일조는 너희 집 거다. 그러고 나와서 거기서 같이 살고 집 지고 살자고 그랬었어. 근데 우리 언니를 내가 참 좋아하고 미스해. 우리 형부도 그렇게 좋아하고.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세월이 너무 빨리 다 가버렸어. 그러고 지금 십남매 중에서 우리 넷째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누구요?
다섯 번째.
임병구 일찍 돌아가셨어요.
임병구 우리 돌아가시고, 여섯 번째가 누구요?
네. 임기택.
손 들어.
임희택 손들어.
임기택.
이 집에서는 임희택이야. 그래서 우리 임희택 장로가 우리 십남매 중에 마지막까지 제일 오래 살아서 지난번에 돌아가셨어.
한 달, 두 달, 두 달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가서 오빠를 마지막 보고 이제 나 하나 남았어.
한 달 안 됐어. 네.
십남매 중에서. 그러고 우리 셋째 오빠, 그 다음에 우리
임, 어, 임, 어, 누구야?
몇 번째야?
임,
써놨잖아.
임
<laughs> 내가 너무 많아가지고 복춘이네.
음.
우리 그 다음에 우리냐?
아니, 어, 이,
아니요, 임희창, 임희창
임희찬 목사.
임차.
목사.
임희창 목사는 서-, 한국에 있고, 한국에서 사십오 년 동안 목회하시다 기름성결교회 세워서 거기서 목회하시다가 돌아가시고, 그 아들이 성규, 그 다음에 광규, 그 다음에 성애가 있는데 광규, 성규도 또 목사님이야.
그 돌아가셨어. 성규, 광규, 성애,
그래가지고 우리 성규 목사는 그 저기 서울시에 거기에서 그 무슨
아파트, 복지, 복지,
아니 그런 뭐 어, 복지사업, 복지사업을 영어로 뭐라 그래? 아는 사람이 없네.
Welfare, welfare, social welfare.
어? 소셜, 그 거기에 서울시의 책임자였었어. 그랬는데 우리 성규도 목사도 못 보고, 그 다음에가 누구냐면 우리 광규, 어, 광규 걔도 있고, 그 다음에 셋째 오빠네 다음 애가 우리야.
광규.
우리, 우리는 손들어.
혼자.
<laughs> 우리가 <laughs> number eight야.
제일 많네.
예.
우리가 그다음에 number nine이 누구지?
Number nine.
복춘이.
아,
너희들이 number nine. <laughs> 그다음에 number ten은 미경이랑 저기 근창인데 근창이가 목사님이 돼가지고 지금 저기 선교 나가느라고 여기 오기로 했는데 미영이랑 못 나갔어.
미경 저기 고모.
그래서 미, 미영이는 지금 아파 몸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났어도 누가 우리 형제 중에 기도가 필요한지 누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알고 그러고 서로를 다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 모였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여기 오늘 이렇게 다 한자리에 다, 다는 못 모여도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서로 누구가 누군지 어떻게 살며 어디서 살며 그러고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이 누군지 이런 걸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제 식사가 나오는데 우리 잠깐 식사 기도 먼저 우리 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사랑하시던 임유근 장로님을 통하여서 십남매를 주시고 그 십남매의 후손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이런 귀한 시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임유근 장로님의 하나님, 우리 십남매의 하나님, 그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시어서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대대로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삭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유근 장로님의 후손들이 이렇게 모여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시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위하여서 사는 우리 나윤태 목사님 같이 먹으나 마시나 사나 죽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다가 주님 부르시는 날에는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의 반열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 모든 가족이 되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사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온전히 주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손 임유근 장로님의 후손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믿을 때 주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이 온 가족에 충만하게 임하시게 하시옵고 또 귀한 음식 먹는 대로 힘을 얻어 영육간이 강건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맛있게들 먹고 그러고 한 집 한 집 이거 이제 다 나오면 먹으면서 자기네들.